이십이 그리고 이십삼 기 분들의 무대 인사입니다. 이어지는 무대 인사 이십사 기 새내기 분들, 이십 기 그리고 이십일 기. 야, 십칠 기가 생각보다 많아요. 이어서 십육 기, 십사 기, 십삼 기, 십이 기, 십일 기, 그리고 칠 기까지. 여러분들 뭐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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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칠, 칠, 칠. 자기 응원하러 온 사람 소리 질러! 내 새끼가 제일 예쁘다. 내 새끼 이름 불러! 자, SHOCK 여러분들, 우리 각 잡고 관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전부 관객분들을 향해서 인사! 좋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무대 인사를 드렸는데 소개해드리지 않을 분들, 아, 다시 소개하지 않고 넘어갈 수 없는 분들이 몇 분 계세요. 그래서 저희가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 기장님들, 이십삼 기 기장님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가운데. 자, 그래, 너네 하고 싶은 거 다 해. 자, 샥의 기본은 센터 맞추기니까 센터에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십삼 기 기장 여러분들 자기소개와 함께 관객분들께 하고 싶은 말들 여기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소감이 어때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삼 기 여기장 하유수입니다.
어, 우선 진심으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가 진짜 삼, 코로나 때문에 삼 년 만에 열린 정기 공연이어서 되게 우여곡절도 많았고, 사실 <laughs> 저희 기수, 끔찍 끔찍. 저희 기수보다 사실 선배님들이 훨씬 어, 애써주셨어요. 그래서 선배님들한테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공연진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아까는 무대하느라 못 봤는데 이렇게 불 켜지고 보니까 되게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laughs> 어, 삼 년 만에 하는 거라서 저희 SHOCK 동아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았을 텐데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어, 삼 년 만에 하는 거다 보니까 저도 정기 공연은 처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 선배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그리고 이십사 기 새내기 분들도 엄청 많이 참여해 주셔서 정말 다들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들어보니까 이번에 자기들 고생한 얘기는 그래도 안 하던데 솔직히 고생했잖아요. 근데 이번에 사실 좀 오랜만에 하는 공연이라서 고생이 좀 많았을 거예요. 하지만 또 뒤이어서 내년에 또 고생해야 되는 친구들이 있죠. 이십사 기 기장단 모셔볼게요. 워워 워워. 자, 이제 선배님들의 뒤를 이어서 SHOCK을 이끌어 나가실 두 기장님들이신데 오늘 공연 해본 소감이 어떤지, 그리고 앞으로 기장일을 맡으면서 어떤 각오로 임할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SHOCK 이십사 기 남기장으로 뽑힌 김찬근이라고 합니다. 어, 네. 예정이 없었던 일인데, 네, 깜짝이야. 어, 진짜 코로나 이후에 이제 처음으로 하는 공연이고, 이제 삼 년 만에 열린 저희 정기 공연이기 때문에 뭔가 되게 벅차고 후회 없이 정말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저희 샥의 최고의 선배님들과 저희 최고의 동기분들이 같이 만들어낸 정말 정말 너무 멋지고 멋진 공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 이십사 기 남기장으로서 정말 책임을 가지고 성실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미문학의 이번에 이십사 기 여기장이 된 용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저는 어, 입학 전부터 이 동아리에 굉장히 들어오고 싶어서 영상을 많이 봤었는데 어, 거기서 만나, 아니, 거기서 봤던 선배님들과 함께 무대를 꾸미게 돼서 이번에 너무 영광이었고 또 이십사 기 분들도 많이 부족했을 텐데 어, 따라와 주셔서 고맙고요. 앞으로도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연은 끝나도 SHOCK의 앞날은 멈추지 않습니다. 이분들이 그 앞날을 잘 이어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잘 홍보해 주시고 잘 격려해 주시고 잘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한두 분만 더 모셔볼게요. 오늘 아까 대기실에서 이렇게 울먹거리면서 얘기하던 친구가 있었는데 오늘 생일인데 여기 왔다고. 누구예요? 이십 기 생일. 빨리 나와요. 시간 없어요. 자, 우리 그러면은 딱 오 초만 생일 축하해 줍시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어, 혹시 뉴크리처스 수장님 계시나요? 여기 계세요? 가셨어요? 그러면은 정세미 누나 나와주세요. 자, 지금 이분께서 최근부터 제이의 인생을 새로 살고 계시거든요. 두 번째 삶을 살고 계시는데 이제 새로운 new 유부녀 정세미로 공연에 선 소감, 그리고 뉴크리처스가 지금 창립한 지 십 년째라는데 그 소감 벽지영 대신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laughs> 여러분 결혼 좋아요. 결혼해서 보고 있지? <laughs> 아, 네, 그래도 <laughs> 아, 왜 나한테 벽지 어디 갔어? 죽일 거야. <laughs> 저희 뉴크리처스가 벌써 십 년 가까이 됐는데 내년이 이제 십 년인데 에, 체력이 딸려서 네, 내년까지만 하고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내일도 응원해주세요.
내년에도 하신다고 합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략적인 인터뷰를 마쳐보도록 하고요. 지금 이 자리는 이렇게 많은 피땀 눈물을 흘리면서 공연을 준비해주신 공연진, 그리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그리고 소중한 목소리를 함께 내어주신 관객분들이 만들어주셨다고 하지만 사실 숨은 주역들이 또 있습니다. 스태프분들이 계시고 스태프들 모두 지휘해주시느라 고생 정말 많이 하신 스태프장님 저 뒤쪽에 계시는데, 스태프장, 음향 조명, 조명, 그리고 무대 스태프, 또 대기실 스태프, 수많은 스태프들이 함께 했으니까 이 스태프, 그리고 여기에 살짝 낄게요. 저 엠씨도 같이 격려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이제 정말로 아쉽지만 인사를 드릴 시간입니다. 저희도 이제 내일 공연도 준비해야 되고 내년 공연도 준비해야 되니까 여기서 인사해도 되겠죠? 자, 오늘 집 바로 가서 잠 제대로 자는 거예요. 내일 공연해야 되니까. 그럼 마지막으로 관객분들께 다시 한번 인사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커튼 내려주세요.